현대모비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월 21일자 투자 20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제가 최근에 43만원에서 투매해도 된다니까 욕을 잔뜩 먹었는데 오늘 그린란드 악재에 주가가 흔들리긴 했지만 올라가는 이유가 있어요. 어디까지 올라갈지 공부를 해볼 건데 근데 오해하실까봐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43만원에 추매하자는 그런 그 의견은요, 최근에 구독하신 분들이 타점을 달라 해서 드린 거고, 우리 채널은 구독자분들과 4월부터 이미 매수를 해가지고 가지고 오고 있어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제가 현대모비스를 나중에 비싸게 팔고 싶어가지고 구독자분들과 모아오고 있었고, 최근에도 더 올라가면은 어떻게 비싸게 팔 수 있으니까 43만 원도 싼 거긴 했어요. 그래서 사자 한 거고, 참고로 우리 채널은 현대모비스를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같이 해서요. 여기 매수 적혀 있거나 아니면 최근에 43만 원에 매수하자는 것들도 다 영상이 남아 있거든요. 우리의 목적은 나중에 제가 현대모비스를 그래도 좀 잘 봐요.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래서 매도 타점이 보이면 구독자분들과 팔기로 했는데, 정말로 이런 매수 타점을 20만 원대에 줬나? 거기서부터 출발을 해볼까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하기 때문에 우리 4월 달에 24만 원대에 지금 매수를 한 주라도 더 해보자면서 크게 올라간다고 방송을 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최근에 1월 달에도 주가가 잘 올라가고 있는데 주가가 잠시 조정이 시작될 거래요. 근데 지지라인이 43만 원이라면서 구독자분들한테 더 사도 되는 자리를 드리겠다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 파란색 선을 건들고 조정을 하고 이번에 다시 올라가는데, 여러분들과 오늘 공부할 주제는요, 세력의 우표선이라고 해서 이 파란색 굵은 선 있죠. 파란색 굵은 선이 있는데 이 선 부근에서는 주가가 조정이 짧든 길든 나오는 편이라는 거에 대해서 규칙을 하나 알려드리면서 이거를 이용하면은 나중에 매도 자리를 판별할 수도 있어요. 현재까지 현대모비스가 나오는 차트가 계단형 차트거든요. 스텝이 길고 짧고 짧아지고 하는 식으로 스텝이 짧아지고 있는데 이 이후에 주가가 나오는 거를 급등세라고 합니다. 급등세가 나올 때에는 계단형 상승이 이어진다고 배우셨나요? 계단형 상승이 끝난다고 배우셨나요? 계단형 상승이 10중 8구는 끝나고 급등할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현대모비스를 장기간 매집했던 애들이 있어요. 걔네들이 매도하잖아요. 그러면 뉴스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 단기 익절에 대한 물량이 나와가지고 뭐 윗꼬리 캔들이 만들어졌다. 그런 표현을 쓰는 날이 있으면 거기서부터는 주가가 헤드앤숄더나 이렇게 역V자로 떨어질 때가 생깁니다.
여기서 매물이 생기면은 나중에 현대모비스가 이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테마가 다시 돌거나 아니면은 현대모비스가 현대차와 연관돼가지고 주가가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휴머노이드로 올라간 건데 휴머노이드로 인해서 실적이 이번에 형성하는 주가, 예를 들어 시총 50조까지 현대모비스가 올라갔다. 그러면 현대모비스 재무를 보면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는데 현대모비스의 최근 10년 동안 평균 멀티플이 9배 정도 됐어요. 그러면 현대모비스가 50조의 시총을 가지려면은 순이익 있죠. 지배주주 순이익. 이게 얼마 정도 나와야 돼요? 5조 정도는 나와줘야 돼요. 그게 언제냐? 28년도예요. 그래서 이번에 시세가 나오는 거는 28년도에 시세를 낼 때 지배주주 순이익이 5.8조까지 성장한다고 하거든요. 28년도에 낼 수 있는 PER 구조를 이번에 뭐하고 있다? 선반영하고 있는데 이번에 시세가 나오고 주가가 밀리면 28년도 돼서 실적 반영과 배당에 대한 아니면 주주 환원 정책에 대한 것들이 반영이 될 때 가치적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 테마 상승할 때 물리면 안 된다라는 결론이 얻어지죠. 누군가는 얘기합니다. 이렇게 잘 오르는데 매도하자는 사람이 주식을 못하는 것 같다고. 근데 이렇게 올라갈 때 매도를 준비해야 훗날에 변수가 생겼을 때 대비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한번 같이 대비해 볼까요? 현대모비스가 지난번에 주가가 떨어질 때 매수를 해가지고 올라갈 때 매도를 생각하는 게 정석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석 안에서 매매할 준비를 하나 해볼 텐데요. 현대모비스가 주가가 올라갈 수 있었던 배경에는 여기 있는 이런 다이아몬드들 덕분이거든요. 이게 세력들이 매수하면 등장하는 신호들이에요. 세력들이 주가를 올려놓고도 횡보할 때 매집을 많이 했는데 그 물량을 지금 사고 있을까요? 팔고 있을까요? 오늘 캔들에서 증시에 악재가 있어서 그런지 조금 팔고 있거든요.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오전 11시 24분인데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고비의 순간은 올 수가 있습니다. 세력이 불확실성에 대비를 하거나 오늘 증시가 좋은가요? 별로 안 좋죠? 증시에 대해 반영할 준비를 한다면 현대모비스가 찍으려고 가는 흐름이 있는데 그 흐름이 깨질 수 있으니까 변수에 대해서 조금 이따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우리 채널은 현대모비스를 조만간 호재가 더 많이 뜰 것 같거든요. 현대차 오늘 뉴스 보셨나요? 장난 아니에요. 이런 호재가 많을 때 매도 타점을 짚는 공식이 있어요. 그래서 현대모비스를 매도할 때 구독자분들한테 현대모비스를 매수를 구독자분들과 같이 했으니까 그래서 같이 매수한 분들과 매도할 건데 한번 여러분들 중에 신규 시청자분이나 오늘 매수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매수해봤더니 기분이 별로 좀 안 좋거나 불안하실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진짜 잘하는 게 있어요.
주가가 올라갈수록 심리가 좋아지는데 막상 사보니까 무거운 것 같아. 근데 그러다 보면 어느 종목들은 막 거기서부터 엄청 떨어져가지고 매도 자리였는데 매수했다고 후회할 때가 있거든요. 현대모비스는 아슬아슬해요. 죄송하지만. 그래서 매도 자리 제가 짚어서 드리면 한번 요거 한번 눈여겨보세요. 세력버스 채널에서 구독자분들과 비중을 줄이는 게 이유가 있을 거거든요. 제가 매도할 때 매수할 때처럼 영상을 찍을 거예요. 영상 보러 오셔서 한번 이 이유에 대해서 차근차근 들어보세요. 그러고 나서 공감이 돼. 그럼 여러분들도 자르시고, 공감이 안 돼. 그러면 한번 가지고 가 보면서 누구 말이 맞나, 누구 의견이 맞나 내기해봐도 재미있는 실험이 되겠죠. 저는 구독자분들한테 항상 가이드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드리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제가 현대모비스 주포가 매도할 때 매도하자고 챙겨드릴 때 같이 한번 비중 줄이시겠어요? 구독하셔서 그날 영상 보러 오세요. 그날이 되면은 매도해야 되는 타점은요, 제가 문자도 챙겨드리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들 이미 받고 계시고 여러분들도 필요하시면 여러분들 번호가 있어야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연락처 적어놨는데 제 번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한 통 남겨두세요. 그래야 여러분들 이름을 구독자라 저장해서 현대모비스 매도할 때 단체 문자가 나갈 텐데, 현대모비스는 기존의 주포가 기관인데 아직도 사고 있어요. 근데 외국인들 매도 물량이 좀 기분이 나쁘긴 하죠. 주포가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캔들까지는 아직 홀딩입니다. 근데 기관이 매도를 많이 하면서 무슨 일이 생기면은 현대모비스가 고점이냐면, 여기 보면은 전 증권사에서 매매 동향 순위를 볼 수가 있는데 키움증권이 지금 많이 사주고 있지 않아요. 우연인지 아닌지 키움증권하고 삼성창구에서 현대모비스를 가지고 있는 개인이 많거든요. 키움과 삼성창구가 순매수 1등, 2등을 다투잖아요. 현대모비스가 그러면 어떤 차트가 만들어지냐면 주가가 이렇게 단기 고점을 찍고 떨어지는 자리들 있죠. 이런 자리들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자리가 이번에 만들어지면 여러분들한테 매도하자고 할 거예요. 그 외적으로 단기적으로 얼마까지 올라갈지 계산하는 법칙이 있어요. 그 법칙을 이 지표에 대해서 강의를 들으면 여러분들도 자신감이 좀 생기거든요. 그래서 제 소개도 할 겸 이 지표에 대해서 강의 드린 다음에 우리 구독자분들과는 어떻게 매도할 전략을 가지고 있는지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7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50명, 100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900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10만을 넘어서 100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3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11월 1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67,000원대 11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3월 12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73,000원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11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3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4월 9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83,000원대에 방송을 하죠. 4월 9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4월 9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7월 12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010-4451-5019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뭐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볼 건데, 일단 현대모비스의 주포들, 기관들은요, 파란색 선을 따라잡으려는 상승 흐름을 연달아서 만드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이번에 5일선을 지지하면서 주가 급등세가 나오면 이 파란색 선보다 많이 올라갈 때도 있어요. 그거를 overshooting이라고 하는데, overshooting이 나오면 반드시 매도해야 되는 자리가 나타나니까 이거 갑자기 많이 올라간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좋아할 게 아니고, 파란색 선을 건들고 조정하면 계단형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파란색 선을 돌파하잖아요. 그럼 윗꼬리 음봉이 나오면서 밀릴 수 있다는 거, 이거 조심할게요. 같이 매도할 준비를 해야 될 수도 있는 기준 가격을 알려드리려면 파란색 선에 대해서 공부하면 될 텐데, 파란색 선이 지금 현재 얼마 정도에 위치해 있어요? 53만 7,400원 정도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래서 현대모비스가 일단 지금 화살표 지표나 아까 말씀드린 키움이나 삼성이 매수 1등, 2등 다투고 신한이 매도를 많이 하면 이 53만 원대를 못 찍고도 떨어질 수 있는 변수가 생겨서, 이런 변수는 대응이 중요한 타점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대응해야 되면은 문자 남겨드린 다음에 왜 그런지 영상으로 이유들 알려드려 볼 테니까 제가 문자 드린 날은 꼭 영상 보러 오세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